담다미담.
얼음 없더라고요.
어.
요새부터 village로 갈 겁니다.
뭔데 이게?
거기에는 박물관, 또 이 사진작품장, 또 비즈니스 버스는 우리 내려주시면 저기 30분 떨어진 곳에 가서 주차하고 시간을 맞춰서 오실 거예요.
아, 왜 그러는데 진짜. 짜증나 진짜. 하지 말라고. 피곤해서 내가 양치를 못했어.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.
그러니까 버스에서 잠깐 뭐 좀 꺼내올게요.
미안한 정도가 아니야.
안 돼요. 시간 보내시고 11시 15분까지 오면 제가 음식 딱 준비해가지고 있을게요. 아셨죠?
네. 가까이는 가지 마. 오빠, 개말 할 줄 알아?
어?
개말?
네?
어.
무슨 일?
와 진짜 장난 아니다. 와. 우후! 가이드님 같이 한번 찍으실래요? 이미 붙었어, 붙었어. 아, 따가! 따가! 여기가 천국이라. 이거 맛있겠네요, 이거. 생선인가? <gasps> 귀엽다.
Hello.
네. 저를 안 좋아하시나 봐요, 주방장님께서. 정말 야무지게도 태워서 주셨습니다. I want to 김치찌개. 오빠 많이 드세요.
속이 울렁거린다 벌써부터.
<laughs> 나 밖에 풍경 너무 좋아요. Wow. 이렇게. Wow. 제대로 탔다, 진짜. 수제 버거, 네. 단풍잎이 제 얼굴만 해요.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도토리 이것 좀 보세요. 오빠 너무 귀엽지? 귀여워.
아씨, 먹을 게 있어야지 주지.
담담이다? 귀여워. 너무 행복하다. 오빠도 행복해?
이 실질적으로 내리고 탑승하는 그런 곳이가 있어요.
오빠 조용히 해. Hey, Girl Max. 갈매기와의 two shot. 오빠 잘 나오고 있어?
응. 어우.
유니크해? 거울 없어? 잘 어울리나? 어, 괜찮은데? 잘 어울린다, 자기야. 난 orange girl, orange girl, orange girl.
예.
Yeah, picture me. Yeah, take a picture.
정상적으로 안 보는데.
상관없어?
같은 동족인 줄 알고 아는 거 아니야?
응, 동족인데?
다시 해봐.
동족인데 어쩔 TV?
해봐.
갈매기도 세상 좋아 보이네. 갈매기가 지금 일광욕을 하고 있잖아요. 물론 햇빛은 없지만.
여기는 다 평온해.
저희는 지금 배를 탔습니다. Emergency.
And follow crew member instructions.
Jack! I'm flying, Jack! Jack! 추워요. 너무 추워요. 오빠 안아줘. R R R R R R R R. 보이시는 섬이 있잖아요, 지금. 저기가 교도소래요. 네, 무시무시합니다.
에이.
진짜 입이 떡 벌어진다, 진짜.
Yes, sir.
입이 떡 벌어지는 거 보여줄까?
어.
짠이야.
완전
짠이야.
영화에 촬영하는 거는 좀 자금이 있어. 큰 사람은 별로 좀 안 나오거든.
네.
신랑 밥은 6개 드셔야 돼.
왜요?
웃는다고 배가 고파서 똑같아.
웃는다고? 아, 배고파.
너무 웃기니까.
오빠 배고파요? 밥 6개 차려드려요?
6개. 명심하세요.
네. 차우더 숲 먹으러 왔어요.
근데 난 이거 기대했던 것보다 괜찮은데?
뭐 빵 뜯어먹은 거 겁나 웃겨. 맛있어? 어?
응?
맛있어?
빵 쉬어.
빵이 셔? 새콤해. 팬분을 만났어요. 지금 똥꼬시잖아요, 똥꼬. 아이스테르. 아, 네. 뽀뽀할래요? 아, 죄송해요. 아까 했죠? 잘 봐요. 날 봐, 날 봐, 날 봐, 날 봐요. 아직 멀었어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너무 이뻐. 정말 귀여워. You're so sexy. 한평생 내가 그대만 이제 보고 살겠어요. 내 정열을 오직 그대에게 바치겠어요. 놀아달라고. 응?
싫어.
놀아달라고.
아, 씻을 거야.
놀아줘. 놀아줘. 됐어, 나 갈래.
에이, 예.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지금 할리우드가 있어요. 네, 저는 지금 멀어도 너무 멀리 있는 저 할리우드를 보면서 해가 지고 있어요. 할리우드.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잘 가라, my sun. 수고하셨어요. 예, 우리 따고, 따고, 따고. 따고. 아담 따고.